운정, 구강, 칠살격의 식신제살이나 여식의 가출과 절도로 고통받는 여명입니다. 기토가 묘월에 태어나 편관격이며 신약의 편관은 인성을 용하나 인성이 없어 시간의 식성을 용하여 제살하고 있습니다. 식상인 신금은 시간에 있으므로 일간 옆에서 유정하나 지지에 통근을 하지 못해 무력합니다. 더욱이 술미로 동한 지지에 앉아 불미합니다. 술미로 동하고 있죠. 여기서도 동하고 여기서도 동하고. 술미로 동함은 술토는 인성고이며 미토는 재고이므로 부모관계를 살펴야 합니다. 연월주에는 부모성이 없고 일지재성인 해수가 부친성입니다. 해중임수와 정임합하는 연지, 술중정화와 미중정화와 양합이니 부친의 부부궁이 불길합니다. 시지에, 시지인 미중, 미중정화가 일간의 기토를 포함하니 미중정화의 일간의 뿌리가 있죠. 그러다 보니 친모이며 연지, 술중, 정화는 큰 모입니다. 또한 월지 도화라 모친 재취이므로 모친은 재취명입니다. 월지가 인오술의 묘가 도화가 됩니다. 아신을 보면 해미합으로 비겁인 미토를 끌어오고 해미합으로 미토를 끌어오고 해묘합하면 해묘합하면 묘술합된 무술토까지 일지합으로 들어오니 이복 형제가 있는 상입니다. 본 여명도 아신에서 해묘합과 관성이 모여드니 재가명입니다. 본 여명도 아신에서 아신 일지에서 해묘합과 해미합으로 관성이 모여드니 재가명입니다. 묘가 몰, 을묘가 같이 모여들고 해중에 갑목이 있는데 같이 모여들죠. 또 해미합하면 미중 을목도 몰려드니 재가명입니다. 남편은 해묘합하고 양합을 하니 월, 남편성인 월지 묘목이 연지와 못을 합하고 일지와도 해묘합으로 양합을 하니 남편은 두 여자와 연분이 있습니다. 월지 묘목이 남편성인데 묘술합하고 해묘합하고 하니까 두 여자와 연분이 있습니다. 삼합은 사회적인 합이고 육합은 개인적인 합이며 선합이니 우선, 우선되는 합이니 남편은 묘술합을 우선함으로 이혼남을 만나거나 혹은 첫 남편을 잃는다는 암시가 있습니다. 월간 을목에게 술토는 을술 묘지이고 월간 을목에게 술토는 을술 묘지이고 일지는 을의 사지이니 남편은 마땅한 연분의 처성을 만날 수 없습니다. 또한 연지 술토는 신유술 방국이며 해가 해묘미가 고신과숙이므로 일시지에서 고신과숙이 구전되어 본명은 부부궁이 불길합니다. 술은 신유술, 그 다음에 해미가 고신과숙인데 둘 다가 구전하고 있습니다. 또 기해는 기해는 오미가 공망인데 미토, 시지 미토가 공망을 받았습니다. 비결서에 보면 일지에 재성이 있고 합의되었는데 타주에서 다시 배성을 보면 명암무집으로 이혼명이라 하였으니 일주가 갑기자합인데 다시 월주에서 관성을 보고 있으니까 명암부집의 명이라, 명이라고 봅니다. 본 여명은 월주의 편관이 동주하며 본 여명은 월주의 편관이 동주하며 해묘미 목국을 이루어 일간을 극하니 월주는 부모 형제궁이며 부친인 해수가 편관을 돕고 합목하여 일간을 극하고 있으니 부친 덕이 박하여 일찍 이별하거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또 인성인 화도 나타나지 않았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상당히 부모 덕이 박합니다. 그러나 일지 연지 술토인 겁재는 묘술합하여 신약한 기토 일간을 화생토로 돕고 있습니다. 연지에서 술토가 묘술합하여 어, 신약한 기토를 돕고 있다 보니까 어, 술토는 형제, 현대 좀 본인보다 나이가 많은 형제나 오빠가 되겠죠. 그, 그 덕은 있다 이거죠. 또 즉 삼합의 중심 세력인 왕지를 합하여 인성으로 만들어 신약한 일간을 돕고 있다면 일간이 종살격으로 가지 못하도록 하는 인자에 해당합니다. 겁재가 칠살을 합살하니 형제 친우의 덕이 있습니다. 삼십육 세 또 칠살이 있는데 칠살이 올라왔는데 일간도 극하고 겁재도 여기서 칠살의 극을 나눠받고 있기 때문에 형제덕과 친우의 덕은 있는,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또 자식이 식상인 식신이 식신제살하니까 자식덕도 있는데 자식이 무군한 것이 문제입니다. 삼십육 세 신해 대운은 신약지명의 식상으로 불미하며 목욕지에 앉아 있습니다. 신해 대운은 신약지명의 식상으로 불미한데 그래도 여기서는 어, 칠살을 억제하는 제살이니까 나쁘진 않은데 신의 목욕지에 앉아 있습니다. 더욱이 월지에 강한 편관인 을묘와의 을신충으로, 을신충으로 식상이 역극을 당함으로 식상인 자식이 불미한 대운입니다. 만약에 어, 목욕지에 앉아 있지 않고 신유중으로, 신유 정도로 왔다 그러면은 어, 칠살을 제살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신축이나. 그런데 신미로, 신해로 와서 음, 목욕지에 앉아 있다 보니까 식상이 천방지축으로 흔들리는 대운이라 이겁니다. 이와 같이 대세운 천간에서 나타나는 오행은 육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가령 원국의 월주에서 편재나 인수가 있다면 그것을 부친이나 모친으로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는 대세운에서 재성이나 인상, 인성을 형충하면 해당되는 부친이나 모친에게 불길함이 나타납니다. 연지를 형충할 때는 조부나 사회적인 변동, 그리고 직업 변동이 일어나고 월지는 부모 형제의 변동과 본인의 직업 이동, 이사, 분가 등이며 일지를 형충할 때 부부 풍파, 본인의 질병, 사고, 관재 등이며 시지는 자식의 사고, 변동, 여행, 질병 등에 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형충하여 기륭의 관계를 파악하려면 용신이나 희신의 기운을 업고 들어와서 형충하면 형충으로 인한 번민은 있으나 길할 것입니다. 그러나 해당하는 지지의 육친은 흉하다고 판단합니다. 예를 들면 재성이 희용신인데 재성을 업고 들어와서 일지를 형충하면 재물을 득하게 됩니다. 그러나 해당 지지는 배우자를 상징하므로 배우자의 흉함이 나타납니다. 따라서 배우자의 교통사고로 인한 보상금이 들어오는 것과 같습니다.
여명에서 월주는 부모 형제를 의미하니 월주를 형충하면 부모 형제가 불미할 것입니다. 그런데 월주에 정관이 있을 경우에는 겸하여 남편에게도 불미함이 나타나게 됩니다. 본명은 사십 세 되는 신해운 정축년에 축술미 삼형살로 발동이 되고 발동되고 있는 중에 이미 원국에서 술미형으로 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형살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총으로 쏘는 것과 같아서 거리에 상관없이 움직이게 됩니다. 술미형이 돌아오고 동, 동하고 있는데 에, 정축년에, 정축년을 보면은 축술미 삼형이 발동하게 됩니다. 정화는 어, 다시 신금을 화극금하고, 물론 일간에게는 뭐 나쁘지 않은 시기죠. 어, 관이 칠살이 있는데 살인상생해서 일간으로 일간을 돕게 되니 나쁘진 않은데, 식신인데 식신을 화극금하니까 식신이 타격을 받게 됩니다. 세운지 축토는 시지인 자식궁을 축미충하고 있습니다. 본래 신약의 인성은 살인생하는 기운이나 이처럼 식상을 용신할 때는 뭐 용신은 아니지만 제살하기 때문에 음, 제살하는 제살용이다 이거죠. 용신을 파극하니 불길합니다. 또한 토가 충할 때 토가 길신이면 길하다지만 그것은 삼형살이 없을 때의 문제이고, 이 명주는 이미 술미형으로 동하고 있으며 그것을 형충하면서 삼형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식이 가출하여 절도죄와 관재까지 발생하니 본 여명의 심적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식에게 문제가 발생한 것은 대운간에서 나타난 식상인 신금이 신의 욕지로 왔고, 또 월간에 있는 왕신인 을목을 을신충하여 세운인 정축년에서 정화는 화극금 일시, 화극금하서 신금을 부셔버리고 또 축미로 자식궁을 충하는데 음력 유월은 정미월이니 세운과 월운의 정화가 신금을 화극금하고 축술미 삼형이 이루어져 자식의 문제가 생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정축년 음력 시월이면 신해월이니 해월은 대운지지와 중첩하여 원국의 시지인 미토를 해미합목하여 정축년의 축미충과 원국에서 일어난 축설미 삼형도 합으로 해소하게 됩니다. 음력 시월이면은 신해월이니 해월은 지지와 중첩하여 합으로 해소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해인 무인년에는 대운 천간의 신금을 정화로 화극금하였지만 무인년에는 대운 천간의 신금을 정축년에는 화극금했지만 무인년에는 토생금을 함으로써 무토가 들어오면서 신금을 토생금함으로 신금이 생조를 받게 됩니다. 그로 천간의 정신극이 풀리고 지지에서도 삼형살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무인년에는 여식이 관재에서 벗어날 것으로 짐작하고 있습니다. 한, 한 일 년은 고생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도 뭐 초범이니까 사안이 크게 경미하지 않으면 한 어느 정도 살다가 풀려나게 될 수 있습니다. 여명에서 식신은 여식이고 여명에서 식신은 여식이고 상관은 남식이나 요즘엔 출산이 적다 보니 어긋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명에 식상이 없을 땐 용신을 남편의 상황이며 희신을 자식으로 상, 자식으로 보기도 하며 용신으로 남편의 상황을 살피기도 합니다. 살피기도 합니다. 이거는 또한 비견은 자매이고 겁재는 남자 형제인데 시지에 있는 미토는 본인보다 나이가 어린 동생이며 미토는 해묘미로 목국을 돕게 되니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 그러나 연지에 있는 술토는 겁재로 어, 연월에 있으니 나이 많은 오빠가 되며 묘술합화로 일간을 도우니 사이가 좋은 관계를 이룹니다. 이상으로 어, 마치겠습니다.